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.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. Then you got me sinking low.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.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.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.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. Honestly. Cause one, two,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. 내 곁에만 있다면 Baby, can't you see? 자꾸 쳐다보면 뭘 말이라도 걸어봐. 속마음을 표현해. I know it's gonna be alright. 손이라도 잡을까? 품에 안겨볼까? Whatever your love language, I know it's gonna be alright. Can't take all this hot and cold. Love shouldn't be this hard. I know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잖아. 어렵지 않아. 무슨 생각한지도 정말 진심인지도. Guess like I've never guessed before. 나 좋아하는 건 맞아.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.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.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. Honestly. Cause one, two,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. 내 곁에만 있다면 Baby, can't you see? 자꾸 쳐다보면 뭘 말이라도 걸어봐. 속마음을 표현해.
순두부찌개인데 어머니, 순두부가 좀 부족해가지고 멀건해요.
아니야, 맛있어.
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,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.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.
모델 노릇하기도 힘들죠? <laughs> 이놈의 며느리가 자꾸 걸어가 보래, 그죠? <laughs> 재미죠, 어머니, 재미. 그죠? 재미있죠, 어머니?
사랑을 참지 마라 alright. 이 노래의 주인공은 bye bye. 이제 내가 가사 쓰지 아아를 마시며 일기장에 쓴 노랫말. 노래방에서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. 누가 예술을 배우나 내 글씨는 빨주 노초파 에네르기파. 그녀는 가끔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.
골고루 섞어주세요.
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ready I gotta get on this ay, 골프와 주식 위스키
하나.
용이 덕분에 별거 다 해본다. 이걸 돌려.
아, 예쁘다. 재밌죠, 어머니?
재밌네, 그것도.
<laughs> 와, 이거 돈 주고 팔아도 되겠는데요? <laughs> 지금 이렇게 이십 년 넘게 살아보면 서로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왜 나를 이해 못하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서로 이해해야 돼. 서로 존중하고.
정말 열 장만 열.
그러면 집이 화목하고 재미있어.
야, 이거.